우리 버핏 아저씨가 그동안 서름을 받았는데, 왜냐면은 이번에 코로나 때 버핏 형이 망했다. 망해서 <laughs> 할아버지 조금 이제 그 판단력이 좀 해롱해롱 하신 거 아닌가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, 이 아저씨가 애플을 왕창 샀거든요. 얼마를 샀냐면은 자기 포트폴리오의 사십 퍼센트가 애플이에요. 사십 퍼센트예요. 버크셔에서의 그 큰 포트폴리오의 사십 퍼센트가 애플인데 애플 주가가 요즘에 이렇죠. <laughs> 그래서 거기서 지금 이 분기에만 사, 그러니까 올해죠, 올해. 올해에만 사십팔조 원. 상승분만 사백억 달러. 이걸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천십육 년부터 모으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이억 사천오백만 주 전체 주식 포트폴리오의 사십 퍼센트를 애플에 투자하고 있다. 현재 보유한 투자 금액이 거의 천억 달러니까 백이십조 정도를 들고 있는 거죠. 애플 주식 백이십조치를. 근데 요즘에 애플이 많이 올랐잖아요. 그 오른 상승분만 사십조가 넘었어요. 와, 이거 사 년 동안 다 치면은 애플로만 육백억 달러 칠십이조 벌었어요. <laughs> 단위가 좀 다릅니다. 지금 현재 애플 삼 대 주주예요. 뱅가드 이런 거는 이티에프예요. 이티에프. 뱅가드, 블랙록 이거는 대주주라고 하기 어려운 게, 우리가 뭐 이티에프 들어가면은 알아서 사는 거니까 얘네들이 대주주가 아니라 실제로 애플의 대주주가 누구냐 그러면은 버크셔 해서웨이. 삼 대 주주 세 번째로 많다. 일, 이 등은 이티에프니까 사실상 최대 주주가 버크셔 해서웨이. 참고로 애플 주식 다 뭐 아시죠? 올라가는 각도 뭐 이러고 있기 때문에 이 감성을, 이 할아버지 대단한데 이 감성을 어떻게 알았지? 나는 몰랐던 감성을. 애플 주식을 처음 산 게 이천십육 년이래요. 여기입니다. 여기서부터 <laughs> 사기 시작해서 백이십, 삼십 불 하던 게 삼백팔십 불이 갔으니까 이백육십 불, 두 배가 넘게 올랐죠. 여기서 계속 조금씩 샀겠죠. 이렇게 계속 사고 올랐기 때문에 평단은 이거보다 높겠지만 처음 사기 시작한 게 이천십육 년이면 와, 여기서 샀어. 대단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. 와, 난 애플의 감성을 몰라서 못 사겠던데 이 할아버지가 어떻게 애플의 감성을 알아서 이걸 사셨지? 그 옛날에는 갤럭시폰 들고 계셨어요, 할아버지. 갤럭시폰 들고 뭐 이렇게 삼성 뭐 I love 갤럭시 하더니 요즘에는 그런 말 안 하십니다. <laughs> 사실상 애플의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전 이때만 해도 사실은 스마트폰이 이제 매출액이 좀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절대 못 샀는데 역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요? 애플을? 애플을 짜고 칠 수 있으면은 그 인정해드립니다. 야, 애플을 짜고 치면 그거만으로도 성공한 겁니다. 야, 애플을, 야, 우리나라에서 그 삼성전자를 짜고 칠 수 있으면은 그 짜고 치시면 돼요. 그 지-, 진짜 그걸로 성공한 거예요. 아마 삼성전자가 삼백조 좀 넘으니까 한 삼십조 정도는 사야 그 짜고 칠 수 있겠죠. 그래서 <laughs> 십 퍼센트 사야 될 테니까 그 정도를 짜고 칠 수 있으면은 그거만으로도 그 능력입니다. 그 짜고 치시면 돼요. 한 삼십조 넣으면은 되니까 삼십조쯤 넣으면은 여러분들이 얘기 안 하려고 그래도 신문에서 여러분들한테 인터뷰 오실 거예요. 한 삼 조부터 인터뷰 올 겁니다. 갑자기 뜨거든요. 어디에 누군가 삼 조 되면 대주주, 대주주 신고 들어가야 돼요. 그럼 슈카가 그 삼성전자 주식을 삼 조어치 샀다 그러면 인터뷰 올 거예요. 무슨 생각으로 사셨습니까? <laughs> 짜고 치려고 샀는데요. 그러면 어, 역시 대단하다. 짜고 치려고 삼 조어치를 사셨군요. 그리고 만약에 삼성전자워치 주식을 삼십 조를 살 수 있으면 제가 전경련 그 회장님은 못 되더라도 부회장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뭐 그런 거 하나 주시지 않을까? 삼십 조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근데 뭐 삼성전자 그런데 애플을 짜고 칠 정도면 아마 그 유엔 대사도 되실 수 있을 거예요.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에 지금 거의 성공한, 자기는 성공했다라고 얘기하는 나라가 하나 나왔습니다. 무려 삼 상! 깜짝 놀랐는데요. 그, 있습니다. 그 노스 코리아라고. <laughs> 역시 우리 대한의 민족, 우리 마늘만 먹고 자라서 그런지 그 약은 확실해요. 우리 노스 코리아가 코로나십구 백신의 임상시험인데 조금 이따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무려 삼 상입니다. 무려 삼 상. 야, 대단하다. 야, 노스 코리아 형들 언제 해냈어? 난 몰랐네. 해낸 거 몰랐어요. 야, K 백신을 넘어서 엔케이 백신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잠깐, 근데 제가 기억하기에 우리 노스 코리아 형들은 확진자가 없었는데, 제가 분명히 기억하거든요. 우리 노스 코리아 형들은 확진자가 영 명이었어요. 영 명. 이게 안 걸리는 나라죠. 완벽하게 쉴드가 쳐 있는데 그 왜 그걸 개발, 아, 뭐 이런, 뭐 이런 말하면 혼나겠죠. 하여튼 그걸 왜 개, 하여튼 뭐, 뭐, 세계를 위하여, 글로벌을 위하여 그 할 수 있는 거죠. 사실은 확진자가 영 명은 좀, 아무리 노스 코리아여도 영 명은 조금 애매한데, 물론 영 명이 되는 마법의 방법이 있죠. 확진자를 영 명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당연히 그 <laughs> 노스코리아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요. 검사를 안 하면 확진자도 없는 거죠. 안 하면 되는 겁니다. 안 하면 뭐 안 하면 영 명이죠. 뭐 알게 뭐예요. 아, 물론 뭐 노스코리아가 그랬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. 노스코리아는 삼상 대단하다 이거고, 하여튼 뭐 예전에 그 옆에 있는 그 저팬이라는 나라가 뭐 비슷한 거 잠깐 했던 기억이 살포시 지나가긴 하는데, 하여튼 그래서 우리 북한 형들은 어디까지 갔냐면은 무려 임상 삼 상에 들어갔다. 그것도 치료제도 아닙니다. 백신이에요. 치료제보다 더 어렵다는 백신입니다. 한번 개발되면은 수백만 명이 맞기 때문에 더 어렵고 난관도 많다는 무려 백신을 지금 삼 상. 아, 우리나라 반성해야 돼요. 사우스 코리아 반성해야죠. 왜 반성해야 되냐면은 우리나라는 백신 삼 상도 아니고, 아, 셀트리온 정도는 안 되겠어. 노스 코리아의 선수를 뺏기고 있어요. 우리는 겨우 치료제 일 상이에요. <laughs> 이게 일 상하고 이 상하고 그 삼 상 있어요. 이렇게 가는 거죠. 우리는 아직 여기에 들어가고 있는데 저 나라는 여, 여기 노스 코리아는 여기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그 빨리 해야 되지 않을까. 아, 조금 늦은 것 같다. 뭐 이런 생각이 그 살짝 듭니다. 물론 우리 북한 형들은 지금 치료제보다는 사실은 이렇게 조금 그 걱정되긴 하는데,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중국하고 거래가 끊기면서 식량난이 뭐 우려가 된다, 천만 명의 식량이 부족하다, 뭐 이런 게 <laughs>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백신도 백신이다. 백신을 팔면 되니까 백신을 만들어서 그 미국이나 한국, 뭐 중국에 백신을 팔아서 그 돈으로 식량난을 해결할 수 있는, 물론 이런 멋진 일이 되기를 바라지만은 우리 정은이 아저씨는 십일 일 만에 나타나서 그 백신 얘기보다는 전쟁 억지력 강화를 위해 군사 조치를 하겠다.
뭐 군사조치 뭐, 뭐 언제 안 했나 뭐 항상 하는 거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예, 뭐, 그, 뭐 그렇구요. 예, 뭐 저 아직 어, 선거가 있지도 않은데 갑자기 왜 군사조치를 뭐 하여튼 뭐 그랬다고 하고요. 아, 그리고 요것도 재밌는 뉴스가 있었어요. 정말 속 시원한 뉴스라고 쳐, 아, 이러면 안 되지. <laughs> 이러면 안 되지. 아, 이런 이런 혐오와 그런 걸 지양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. 일본의 관광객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급감했다. 관광 대국 일본 하더니 뭐 코로나 어쩌고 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급감했다. 세상에 지난달 한국인이 백 명 갔다. 원래는 육십일만 천팔백 명이 갔는데요. 작년 유월에. 진짜 많이 가는구나. <laughs> 야, 우리 작년 유월에 일본에 간 한국인 관광객이 육십일만 명이었어요? 나 빼고 다 갔네? 진짜 대단하다. 일본을 여행한 방문객이 이천육백 명이었답니다. 유월에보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했다. 그러면서 이게 나오니까 또 우리나라 사람들 또 이거 일본 이랬다면은 또 좋아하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죠. <laughs> 살짝 미소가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어서 검색해봤더니 뭐 일본 정부의 반응 뭐 이런 거, 일본 쓰시마 한국 관광객 사라지는, 일본 관광객 줄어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충격 뭐 이런 게 쭉쭉쭉 이렇게 보여주면서 어이쿠 어이쿠 좋아라 했는데, 저도 이렇게 듣고 보니까 근데 잠깐 궁금한 게 있었어요. 그럼 우리나라는 얼마나 줄었을까? 우리나라로 오는 방한 관광객도 줄었을 거 아니에요. 저도 생각해봤어요. 일본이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, 우리나라 얼마나 줄었을까? 어, 우리나라는 얼마 줄었냐면요, 그 구십팔 퍼센트 줄었어요. 야, 됐다, 됐다, 됐다. 일본보다 조금 잘했죠? 조금 잘했어요. 어우, 야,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 마이너스 구십구 점 구인데. 자, 우리는 구십팔이니까 조금 이겼습니다. 물론 중국, 일본에서 오는 사람들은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예요. 우리도 그거 똑같은데, 딴 데에서 조금 오는 사람이 있었나 보죠. 자, 그래서 구십팔이니까 구십구 점 구보다는 조금 잘했습니다. 자, 조금 더. 아유, 아유, 큰일 날 뻔했어요. 야, 큰일 날 뻔했다, 큰일 날 뻔했다. 이겼습니다. 자, 지난해 이 퍼센트가 됐어요. 여러분, 이게 너무 이런 뉴스에 휘둘리면 안 돼요. 일본 관광객 급감했다 해서 그 좋아하시면 안 되는 게, 그 불타는 집이 그 집만 불타는 게 아니라 고개를 들려보면은 우리 집인 거죠. 우리 집도 타고 있는 거예요. 다 같이 타고 있는데 저 집 탄다고 좋아해봐야 그 소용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사월 이제 주요국 우리나라 방한, 우리나라 온 거 보면은 총계는 마이너스 구십팔 점 이 퍼센트고요. 자, 중국, 일본, 대만은 거의 마이너스 구십구 점 구죠. 홍콩은 심지어 백 퍼센트입니다. 어떻게 백이지? 서른다섯 명은 배 타고 오셨나? 비행기 끊겼거든요? 뭘로 오셨지? 도보로 오시지 않을 테고, 이거 수영해서 오셨거나 배 타고 오신 것 같아요. 특별기 뭐 이런 거 있을 겁니다. 그런 거 아니면 하여튼 백 퍼센트고요. 태국, 필리핀, 어, 베트남은, 아, 베트남은 어쩔 수 없죠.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. 우리나라 기업들 많으니까 기업분들 때문에 마이너스 팔십구 퍼센트고요. 뭐 인도네시아도 기업 때문이겠죠. 그래서 앞에서 합하면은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. 자, 불타는 집이 우리 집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월치도 있어요. 최신판은 원래 오월까지 나왔는데 오월은 조금 좋아졌습니다. 자, 마이너스 구십칠 점 구 퍼센트. 거기서 거기. 그럼 우리나라 해외로 나간 사람은 어떻게 됐냐? 마이너스 구십팔 점 사 퍼센트. 들어오는 거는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, 나가는 거는 마이너스 구십팔 점 사 퍼센트. 삼만 칠천 명 정도 나가셨다고 합니다. 오월은 작년에는 야, 이백사십만 명이 나갔어. 대단하다.
야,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인데 이백사십만 명이 한 달에 나갈 수 있지? 해외여행으로? 몇 명이야? 오천만 치면은 거의 못 나간 사람 아기들 빼고 실제로 나갈 수 있는 사람 치면은 비중 엄청나죠? 오월에 한 달에 이백사십만 명이 나가는 정말 여행의 나라였는데, 와, 삼만 칠천 명 정말 많이 나갔구나 우리나라가. 자, 그러면은 우리만 그랬냐? 괜찮아요. 우리 뭐 한중일만 그런 거 아니에요. 뭐 다 다 똑같습니다. 터키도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됐고요. 뭐 안 봐도 다른 나라도 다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, 이, 삼월에 그나마 관광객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마이너스 칠십팔 퍼센트 정도, 뭐 사월 이후에는 거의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라고 봐야죠. 일, 이, 삼월 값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날라간 돈이 천백십삼 조에서 천사백 조니까 천백 조 정도가 공중으로 날라갔습니다. <laughs> 전 세계적으로 관광 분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수익이 천백 조 정도가 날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렇게 되니까 지금 우리나라 지금 하나투어 같은 경우도 자회사 뭐 무더기 정리한다 지금 난리 났죠. 여행업계 같은 경우는 지금 강제 그 서바이벌 중이다. 자체 치킨 게임 하고 있어요. 자체 치킨 게임. 웃을 일은 아니지만 아직도 뭐 올해는 사실상 장사를 접기 때문에 뭐 아직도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, 제주도가 그렇게 붐빈다 그러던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에 못 나가니까 <laughs> 제주도로 가서 제주도가 붐빈다라는 말을 살짝 들었는데 뭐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